배트맨 9렙에다가 지금 했는데 이걸 해볼게요. 응? 잠깐만. 안 돼. 너무 빨리 날아가는데? 근데 이럴 순 없는데? 9레벨이어가지고 하필 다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9렙 할 수 있는데, 날렸어. 1초 만에 했는데. 왜 날리냐? 날리고 싶어서 날린 게 아니라고. 그냥 날려서. 아, 와, 60도 안 돼? 드레인 11레벨이. 마왕 드래곤 얻어야 되거든요. 오! 자, 이제 안심합니다. 어? 잠시만요. 마지막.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딱! 드레노스가 열등. 추르! 아, 추르가 안 나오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특급이가 됐구만. 우쭐하다, 우쭐해. 자, 보석이 딱 하나라도 안 나올 수 없죠. 이런 걸 보석은 배신을 안 하는 걸로 알고. 보석은 배신 안 해. 추르 왜 이렇게 비싸? 추르가 너무 비싸요. 추르 좀 너프. 아, 추르 너무. 딱 하나. 이 정도만 구매해주고. 자, 킹다의 보물을 뽑아보겠습니다. 나와라! 어. 땡신슈트라고? 마지막이니까 사주겠습니다. 지왕. 맞아요?
시리. 응? 다 필요해. 다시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불쌍하다면 좋아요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해주세요. 자자크. 응? 이빨이 떡상이 가지고 앞에, 아, 떡상이라고 말해야 되나? 좀 팔아주고. 자, 이게 단 하나도 못 나오거든요. 이 산적이 돈을 완전 잘 벌어. 이상하게. 절대로 안 죽거든. 산적이 조금만. 일단 얘한테 버스를 타야 되겠어요. 처음에는 버스를 타고, 두 번째는 버스를 안 타고, 세 번째에도 버스를 타고, 네 번째에도 버스를 타고, 저는 계속 버스를 탈 것입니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정말.
버스 계속 타야 되고, 일단 버스 계속 타는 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 몇 렙이야? 이래서 그렇지! 두 깼네. 네가 다 깨라, 이번엔. 좋은 거 뽑아야 된다고. 이미 좋은 게 뽑았잖아요. 맞는 말이에요. 자, 이래서. 그치?
다 보고 있네.
치치.
다 보고 있네.
참, 추가 이상한 뜻. 아우, 슈퍼블로비. 랜슬롯? 응?
있지. 정말 좋은 줄 알아라.
이게 선물도 아니에요. 자, 하나만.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피카츄! 응? 와, 힘들게 뽑았. 아, 진짜.
너 참 귀찮게 정말. 그래도 오빠 문제라서 얘기도 불렀으니까 내가 한번 잘 설명해드릴게.
나 참. 이러다는.
다 보고 있네. 미쳤네 정말.
얘는 스킬 강화를 안 해놨거든요. 일단 스턴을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스턴을 걸어줘야 돼요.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스턴이 가장 중요한 것까지는 아니죠. 어쨌든 스턴이
까불고 있네.
필요하긴 해요. 이게 가끔 가끔 해줘야 돼서 이 랜슬렛한테는 좋은 이게 되긴 하는데 지금 3렙밖에 안 해놨네. 어쨌든 상관없다고 말하기엔 좀 그렇고 너무 상관없다고.
괜찮네 정말.
안빨이 떡상을 해도 쟤는 많이 안 주잖아. 나는 랜슬롯이랑 부부밖에 안 뽑았는데 쟤는 개구리 왕자 뭐 아니야. 이 영혼의 불로 전설해줘봐.
까불고 있네.
전설 하나만! 응? 단 한 개를 안 떠주는. 이래서 후퇴.
미쳤네 정말.
하지만 할 수 있다. 랜슬롯 있잖아. 응? 야, 개왕 빨리 해. 6레벨이면 할 수 있어. 내가 개왕이 10레벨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응? 너무 이상해. 오늘따라 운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까불고 있네.
오, 아, 응? 아, 랜슬롯 나, 아, 팔았다, 모르고. 나왔다, 나왔다. 아, 랜슬롯
겁나 카리스마 있지?
오크도 실차 해주고.
미쳤네 정말.
나왔다가. 아, 맞다. 수강해야지. 시강. 오크즈 쓸 수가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근데, 디비노 맛도나.
까불고 있네.
그 스킬 강화. 뭐 스킬 강화라고 소리냐고 할 수도 있지만 그 응? 운빨 좋아. 스킬 강화. 일단 오늘 믿고 돌려봤지만 아무것도 못하네. 아무것도 못한다. 어떻게 아무것도 못해. 다이아몬드 지금이 기회다. 가라 가라. 오케이. 스킬 강화 만렙 찍으면 그냥 와, 이밖에 도움 안 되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자. 자쿠쿠 자쿠쿠. <coughs> 이상하게 운빨이 안 좋아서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버스 타려고요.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나올 확률이 없는데. 1.8이 불기둥 필요한데 0.1초래. 응? 아무것도 안 해주네. 때려 때려. 이 쫄병아 때려.
까불고 있네.
쫄병아 쓰레기네.
귀찮네 정말.
방은 응? 호랑사부 샤브샤브. 오늘따라 이상하게 나왔는데? 아니 이 각 나왔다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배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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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맨.
귀찮네 정말.
응? 너니? 배트맨 배트 배트 배트맨. 나 오늘 각 나왔다고 빨리 나와라. 그냥 모았다가 뽑아야 됐어요. 랜슬롯이 하필 이래서 폭발이 너무 잘해가지고 얘는 못해가지고 얘는 잘하. 얘, 아 맞다. 얘 1레벨이지.
까불고 있네.
3렙. 1레벨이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왜 뽑았어? 3렙인 줄 알았는데.
아우, 진짜. 배트맨이야. 나무 짝대기로도 이길 수 있지? 아마도 이길 수 있다고 해봐. 아우, 진짜 방패 자식. 아, 방어! 방금 15레벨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20레벨까지 들어가자.
미쳤네 정말.
15확률을 어떻게 들어요, 솔직히. 10강 바로 뚫죠? 1트 자쿠쿠! 바로 돼. 이 배트맨은, 아, 이빨이 안 좋아. 보스한테 써야 되지. 자쿠쿠! 아. 나와라, 보스요. 보스 아직 안 나오는구나.
내가 된다고 생각하냐?
보스한테는 피해를 잘 입는데 얘 이상하다 뭔가. 아니, 배트맨이야. 음?
미쳤네 정말.
망했네요. 제가 진짜 너무 망했어. 아니, 망했다고! 아니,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다 보고 있네.
와, 이거야. 80까지는 가라. 안 나오는? 자, 그냥 버스 탑니다. 와, 개양. 빨리 하세요. 자쿠쿠. 자쿠쿠에서, 자쿠쿠. 아, 자자쿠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자쿠쿠. 시청자가 돼버립니다. 나무 막대기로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응? 참, 몇 명이나 있어? 와, 와! 아파. 응, 있어. 아무입니다.
다이아스 드래곤? 다이아스 같은 소리야? 내일 어려야 되겠어요. 어려우면 먹겠어. 아, 이제 맞춰야 되겠습니다. 자, 빠리!